안녕하세요. 이타아카데미의 권준호입니다. 자, 백삼십육 회 발송배전기술사 경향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촬영이 좀 늦어졌죠. 저희가 센터를 두 군데 오픈하고 또 여러 가지 뭐 유튜브라든지 뭐 피티라든지 이런 과정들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고요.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안정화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영상들이 어 이런 기술적인 거, 그 다음에 이론적인 거, 뭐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어 지금까지 찍어왔던, 올려드렸던 그 영상하고 병행해서 두 가지 같이 찍어서 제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시험까지 한 달이 조금 안 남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경향 분석은요, 지나간 부분을 보면서 앞으로 미래에 대한 부분을 어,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분석을 하는 거다 말씀을 드렸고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백삼십칠 회, 백삼십팔 회, 백삼십구 회까지 한 삼 회분 정도, 일 년치 정도에 대한 어떤 그 전략이라든지 공부의 방향, 수험 방향을 어, 잡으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요번 이제 분석 자료를 좀 보면요. 음, 요거 이제 백삼십육 회인데 못하네요. 백삼십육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백삼십육 회 분석 자료가 붉은 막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란색이 십 년치 분석 자료거든요. 요번에 이제 기본적인 문제가 칠십사 퍼센트 정도 많이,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됐고, 어, 그 다음에 십 년치 데이터를 보면 육십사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정도 기본적인 문제가 더 많이 출제가 됐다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주 생, 생뚱맞은 문제들, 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줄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쪽에 많이 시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많이 나오든 적게 나오든 항상 기본에 해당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오십오 점이 될 때까지 이 부분에 역량을 집중하셔라. 그럼 기본 문제가 뭐고 심화 문제가 뭐고 스킵 문제가 뭔가, 이거 어떻게 구분하느냐. 자, 요거는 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과년도 해설서에 다 분석을 해놨습니다. 이 문제는 기본에 해당되는 거, 이번, 이 문제는 심화에 해당되는 거, 이거는 시-, 난이도 최상에 해당되는 거, 이거는 스킵하셔라 분류했고요. 어, 그 중에 기본에 해당되는 문제를 한 칠십오 퍼센트 정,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문제를 기본 문제로 분류했습니다. 자, 요걸 먼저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항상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 서른한 문제 중에 몇 문제를 선택해서 풀죠? 스물두 문제. 요게 칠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이것만 잘 하셔도 오십오 점까지는 충분히 올라가시고요. 그 이후에 본인이 공부하고 싶은 거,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 신경향, 신기술 요런 쪽의 문제를 추가하시면 되는데, 무작정, 무한정 많이 추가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의 한 십 퍼센트, 많아야 십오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 정도 수준으로 준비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요번 문제가 조금 어, 어렵게 느껴진 건 뭐냐면은 기본서에서 출제된 비중이 낮았어요. 팔 퍼센트나 떨어졌단 말이에요. 팔 퍼센트나 떨어졌고, 또 결과를 보면 요번에 여섯 명밖에 안 뽑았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적게 뽑겠다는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를 이렇게 낸, 낸 거는. 자, 이제 넘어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합격 비율하고 그 다음에 합격자 수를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방향을 잡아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어, 제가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올해 첫 번째 시험 백삼십오 회 이월 달에 있었죠, 시험이. 그 다음에 오월 달 시험이 있었는데 여섯 명과 두 명밖에 안 뽑았습니다. 두 번의 시험에서 총 여덟 명의 합격자가 나왔거든요. 이건 굉장히 낮은 합격률이에요. 영 점 사 퍼센트, 일 점 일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얘를 평균 내더라도 지금 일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얘가 안 된단 말이에요. 일 퍼센트 될려나요? 요 정도 이제 내외인데 굉장히 낮은 수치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도 어, 이러한 낮은 합격률을 유지해서 나갈 것인가? 저는 그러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저도 이제 발송배전기술사지 않습니까? 발송배전기술사 딴지를 합격한 지를 이십 년이 넘었어요. 발송배전기술사 입장에서도 물론 뭐 인원 적게 뽑고 희소가치가 높으면 제 몸값이 올라간다, 이런 개념으로 어, 우리가 이제 해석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 상태로 가다 보면요, 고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어, 후배도 들어오고 또 은퇴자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만큼 공급이 돼줘야 되는데 너무 이거 움켜쥐고 있으면은 다 죽는 거예요. 기존의 기술사도 죽는 거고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도 힘들어서 죽어요. 어, 풀어줘야 됩니다. 풀어야 됩니다. 안 돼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어, 요게 이제 그 일반적인 발송배전기술사 분들의, 기존의 기술사 분들의 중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흐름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어, 여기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일 년도, 어, 이십일 년도, 일 년에 세 번의 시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파, 어, 분석해 보면은 최근에 이제 한 삼 년, 사 년 동안에 보시면 연간 스물아홉 명, 여기 좀 적게 뽑았죠. 열 명, 열두 명, 그 다음에 작년에 스물일곱 명을 뽑았고 다시 여덟 명으로 갔단 말이에요. 자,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 십 년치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요. 제가 여기 옆에다 밑에다 써놨는데, 어, 밑부분에 써놨는데 이천십오 년서부터 이천이십사 년이면 딱 십 년이잖아요. 십 년 동안의 합격률이, 평균 합격률이 이 점 구 퍼센트고요. 그 다음 십 년 동안 배출한 인원이 이백구십육 명이니까 개략적으로 이게 삼백 명 정도 된다라는 거는 어, 느낌이 오시죠? 자, 그러면 얘를 십 년이니까 십 년으로 나누게 되면은, 어, 일 년간 평균 합격자 수가 삼십 명으로 딱 떨어진단 말이에요.
요거는 건축전기도 동일하거든요. 요게 맞아요. 한 회당 열 명 정도씩 뽑겠다. 자, 이런 것들이 어떤 뭐 집단 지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조정한 건 아니지만 십 년치 데이터를 보면 얼추 지금의 흐름하고 맞춰서 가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스물아홉 명, 스물일곱 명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숫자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여덟 명에서 다시 열두 명, 열 명으로 이렇게 안 좋은 흐름으로 회귀를 하게 될까요? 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마지막 시험에서 뭐 네 명, 다섯 명 뽑아서 열두 명, 열세 명으로 간다. 어, 이거는 이제 문제가 될 겁니다. 뽑아줘야 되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악의 조건으로 뭐 한 다섯 명 정도로 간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문제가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이 정도 수준으로 돌아갈 거예요. 이게 멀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번이냐 다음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삼십 명, 일 년에 삼십 명 배출하는 수준으로 이제 반드시 돌아가게 돼 있다. 뭐 당장 내가 요번에 합격을 해야 된다, 요번에 많이 뽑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접근하면 나만 피곤해져요. 왜냐하면 출제는 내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이게 이제 멀지 않아서 어, 이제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제가 시험을 준비할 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앞에 있는 시험만 보고서 공부하시면 안 된다. 최소한 일 년 정도 세 번 시험을 보는데 그 세 번에 한 번 정도는 기회가 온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걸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큰 흐름이 막 뭔가에 의해서 막 요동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막 흔들린다라는 건 불안하고요. 뭔가 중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중심을 딱 잡으시고 가다 보면요, 언젠가 기회가 옵니다. 그 언젠가 기회라는 게 먼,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험 중에 한 번은 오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 이해가 되셨죠? 자, 이 분석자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말씀 안 드릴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또 이제 앞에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어, 참고적으로 보시면 재미있게 방향을 잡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번 이제 어, 전체적인 그 출제 분포에 대해서 좀 어, 말씀을 좀 드리면 요번 영상을 가지고 화면을 보고, 자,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죠. 어, 빨간색은 요번 회차 백삼십육 회, 파란색은 십 년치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건축전기 때도 제가 동일하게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인 문제의 출제 분포는요, 이러한 곡선에서 변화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는 준비하실 때 항상 이 출제 비중에 맞춰서 시간을 투자하셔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기술사 공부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시간이겠죠, 시간. 물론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용이지 않습니까? 어, 얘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아껴서 어, 사용해서 음, 얘를 가장 적게 들이고 합격하는 게 우리의 목표란 말이에요. 돈도 절약을 하고 시간도 절약해서 빨리 합격하는 게 목표고요. 기술사에 합격하신 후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엔지니어, 엔지니어링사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맞춰서 내가 그걸 준비하시면 되는 거지. 기술사 합격도 안 했는데 내가 기술사 합격하고 난 이후의 거를 걱정해가지고 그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공부하시는 분들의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기술사에 준비한, 기술사 준비에 필요한 거는 요만큼의 영역인데 그 외적인 걸 자꾸 공부하신단 말이에요. 더 깊이 있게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기술사 시험 범위에서 벗어난 걸 공부한다든지. 자, 그렇게 하면 할수록 기술사하고는 먼저, 어, 점점 멀어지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그게 멀어지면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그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자, 요런 형태로 준비하시고, 뭐 백 문제를 내가 준비한다. 예를 들어서 백 개 어떤 내용을 준비한다라고 하면 여기에 사십팔 퍼센트, 어, 마흔여덟 개, 여기에 열아홉 개, 여기에 아홉 개, 여기에 네 개, 여기에 네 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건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건 여기에 요거에 해당되는 거 곱하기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더하거나 가감할 수 있다는 거, 더하거나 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시면 이제 합격하고는 이제 많이 멀어지게 되시는 거죠. 이렇게 보시고, 큰 틀에서는 이제 큰 어떤 그, 어, 이 퍼센테이지의 변화는 많지 않습니다. 뭐 사십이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라고 하면 한 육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요 정도는 좀 왔다 갔다 해요. 조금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왜 이렇게 되냐면요. 어, 송배전 공학이라는 이런 파트에서 낼 수 있는 문제 자원이 얘네들보다는 많다라는 거예요. 이거의 두 배, 발전공학의 두 배, 전력계통과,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어, 전력계통공학의 한 두 배 정도가 발전공학에서 나오는 거고, 발전공학의 한 두 배 정도가 송배전공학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송배전공학이 나오면 그거의 절반 정도의 문제 자원이 발전공학에 있는 거고요. 전력계통공학은 발전공학의 다시 또 절반 정도. 그 다음에 기타 등등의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이해가 되셨죠? 이런 것들은 뭐 한 이십 퍼센트, 많아야 삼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고요. 시간적인 여유가 됐을 때, 그 다음에 내가 기초가 다져졌을 때 기타 등등의, 어, 이 부분을 공부하셔야 된다. 왜냐? 이 기타 등등의 내용이요. 여기 나와 있는 책 세 권을 합친 것보다 여기에 저는 송배전 기술 용어 해설집까지 포함하게 되거든요. 이 네 권의 교재를 합친 것보다 얘네들의 분량이 세 배, 네 배 더 많아요. 근데 출제될 비율은 이거의 삼분의 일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역량을 집중하셔서 오십오 점 이상이 나올 때까지 이것만 드립다 파셔야 돼요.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 송배전 기술 용어 해설집. 자, 요거 가지고 조금 부족하다고 하면 저희가 써놓은 어, 이타 아카데미에서 써놓은 과년도 해설서가 있거든요. 그거 한 십 회에서 이십 회 분량 어, 해설서를 구매하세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돈 주고 사셔야 됩니다. 그 정도 안에 한 다섯 권의 교재 안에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고 그것만 보셔도 저는 합격하고도 남는 분량의 내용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안에서 끝내시려고 해야지 자꾸 범위를 넓히시다 보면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자, 방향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다섯 권의 교재입니다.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 용어해설집, 과년도 해설서. 어, 이것만 가지고 공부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이사항들 제가 뭐 한 네 가지, 다섯 가지로 분류해 놨습니다. 다수의 출제 문제. 자, 발송배전기술사 같은 경우에 지난 십 년 동안 출제된 문제 중에서 삼 회 이상 출제된 게 요번에 아홉 문제가 나왔죠. 어, 그 다음에 이 회 이상 출제가 된 게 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 세 번 나왔다. 십 년 동안에 두 번, 세 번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기술사 출제, 어, 그 빈도를 봤을 때는 적게 나온 건 아니에요. 최초 나온 거는 한 번 나온 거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은. 요건 나중에 하시라는 거예요. 우선은 요 부분에 포커스 맞춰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십 문제가 나왔고요. 어, 이런 문제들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기본서 네 권 있잖아요. 이 네 권에서 자주 다루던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것만 잘 하셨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문제들을 충분히 푸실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서른한 문제 중에 스물두 문제를 풀기 때문에, 어, 칠십 퍼센트를 선택하게 되거든요. 근데 스물두 문제 중에 스무, 스무 문제라고 하면 구십 퍼센트 정도 해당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스무 문제만 잘 풀어도 합격권에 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기술사에 합격한다라는 게 서른한 문제 중에 스물두 문제를 선택해서 풀지만은 스물두 문제를 완벽하게 다 잘 푸느냐, 그게 아니고요. 선택한 스물두 문제 중에서 정확하게 쓰는 거는 열다섯 개에서 열일곱 개 정도를 정확하게 씁니다. 어, 그 다음에 일곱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요, 내가 모르는 걸 쓰거나 전체 내용 중에서 일부 내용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응용해서 답안의 어떤 구색 정도를 맞춰주는 수준으로 답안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서 나가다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내가 잘 못 푸는 문제도 접근할 수가 있는데 처음부터 기본에다가 그런, 어, 기본에서 벗어난 문제까지 같이 공부하다 보면요, 이거를 어, 내 거화 시키는 거, 이게 반복해서 계속 사이클을 돌려주면서 다져줘야 되는데 다져지지가 않는 거예요. 반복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범위에서 이제 벗어나 있는 거, 이런 걸 공부하기가 힘들어요. 여기 나와 있는 규정, 법규, 기준, 논문, 저널, 신경향, 그 다음에 시사성.
그 다음에 이슈화 되어 있는 거. 자, 말만 들어도 얘네들이 어디에 나와 있는지 정확하게 감 잡기가 어렵잖아요. 퍼져 있단 말이에요. 많은 자료를 조사해야 되고 또 기술사 시험에 맞, 맞게끔 이 내용들을 내가 다듬어 줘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처음에는 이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요번에 여기서 일곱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많이 나오게 되면요, 공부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보시면은 뭐 세 문제, 한 네 문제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고 있는데 이번에 일곱 문제나 나왔지 않습니까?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합격자가 여섯 명밖에 안 나온 거고, 예전에 여기서 여덟 문제가, 여덟 문제가 나왔었던 때가 있습니다. 이때 몇 명 뽑았는지 아, 아세요? 자, 이때 한 명 합격자 배출했어요. 이렇게 많이 낸다라는 거는 어, 합격자 안 뽑겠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 자체가 벌써 이렇게 낸다라는 게 기본을 평가하겠다라는 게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규정, 논문, 저널, 신경향에서 일곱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출제가 됐는데 너무 많아요. 보세요. 백삼십오 회 때도 일곱 문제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출제를 했죠. 몇 명 합격자가 나왔죠? 두 명이잖아요. 여섯 명이죠. 어, 이거 대단히 작은 숫자입니다. 이거 적은 숫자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균적으로 합격자를 한 회에 열 명을 내야 되거든요. 너무 적어요. 어, 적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시험 준비를 하시면 안 된다. 왜냐? 기본서는 내용이 기본서라는 거 안에 집약적으로 어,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 출제된 문제를 보시면요, 촘촘하게 문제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시사성, 논문, 저널, 신경향은요. 자, 보세요. 기본서는 기본서 세 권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문제가 출제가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안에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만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면 성적이 확 올라가겠죠. 그런데 저기 있는 거는요, 얘네들이 이거 좀 지울까요? 얘네들이 이거는 아까처럼 막 한 군데 뭔가가 막 집중적으로, 제가 타겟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썼거든요. 목적지가 이렇게 딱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저거는 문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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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듬성듬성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따만큼을 다 조사해서 얘네들을 뽑아가지고 축약해서 압축을 시켜야 내가 그걸 외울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너무 많은 시간, 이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시간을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런 것들, 어, 신경향, 신기술, 논문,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를 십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이 년 평균 십칠 점 칠 퍼센트, 여기도 이것도 많아요. 많으니까 우선은 기본에 해당되는 이 부분의 내용을 중점적으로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십오 점, 오십 점 이상이 되셨을 때 요거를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씩 늘려가시고, 기본에 해당되는 문제는 교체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 위주로 공부를 하셔도 안 돼요. 일단 기본서 네 권 보시고요. 그 네 권을 가지고 어, 기출 문제에 대한 답을 만들어 보세요. 재구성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요. 이 기본에 해당되는 문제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면서 어, 이 신경향에 대한 부분은요, 요 수준을 유지하되 내가 뭐 봤더니 요번에 뭐 이런 이러이러한 문제가 열 문제가 나올 것 같다. 요거 내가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열 개 빼시고 열 개 넣으세요. 요거는 유지하시고 얘가 예를 들어서 삼십 개라고 하면 삼십 개를 가지고 가는데 얘를 넣으려고 하면 여기서 열 개를 빼시란 얘기예요. 요렇게 해서 관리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규정, 논문, 저널, 뭐 신경향 여기서 일곱 문제가 나왔는데 어디서 나왔느냐? 어, 여기서 나왔다라는 거, 이런 거. 자, 이 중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거는 요거죠. 한국전기설비규정. 요번에 뭐 티티, 티엔티티, 아이티 이 문제가 나왔거든. 이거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신재생에너지, 계통연계, 분산형 전원 계통연계 이런 것들은 공부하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해야 될 것과 뭐 이런 부분까지 막 발표 자료나 이런 것까지 우리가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브이피피 같은 경우에는 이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해서 나왔어요. 이걸 보시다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하기 어려운 게 자꾸 문제를 보시다 보면 분석 자료를 보시다 보면 그게 감이 옵니다. 그런 감을 먼저 잡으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런 감이 생기는 게 아니고 기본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반복해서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분석 자료 보시고 어, 문제 자꾸 보시고 하다 보면 어, 요 감이 생기는데 빠른 분들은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어, 십 년까지 걸리시는 분도 있어요. 공부 방향을 찾는 게 그만큼 어렵고 공부 방향, 방법만 정확하게 찾으시면은 어, 기술사 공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끝난 거예요. 나머지 외우기만 하면 되니까. 어, 이해를 기반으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고요. 어, 이해를 기반으로 하시되 답안은 이해한 것만 가지고 써지지 않습니다. 이해한 걸 외우셔야 돼요. 그게 더 상위 그레이드에 있는 거다. 자, 그 다음에 기술사 공부하면서 내가 이해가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습니다. 내가 곰곰이 생각해도 잘 모르겠어요. 어, 그거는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어, 나올, 나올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 안 풀어도 돼요. 왜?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건 남들도 이해하기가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은 답안의 논술형으로 이십오 분 안에 세 페이지라는 그런 어떤 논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답안 작성하는 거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내, 나도 못 쓰지만 남들도 못 쓰기 때문에 그거는 평가 대상에서 어떤 그 변별력을 가질 수가 없다. 기본만 잘하시고 내가 이해하는 것만 잘 쓰셔도 합격권에 충분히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을 중심으로 공부하시라는 거를 강조드리기 위해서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자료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기본서에서 열일곱 문제가 나왔는데 특이사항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자 보세요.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 기술용어 해설집 네 가지 교재를 기본으로 삼는데, 일반적으로 기술용어 해설집은 송배전공학하고 연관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력계통공학하고 연관성이 있지만 얘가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이 전력계통공학하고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송배전공학을 조금 더 실무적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해설한 부교재다. 얘는 이 두 가지 교재는 하나의 교재로 보셔도 무방하거든요. 자, 일반적으로 최신 송배전공학 동일출판사에서 출, 어, 출간한 송길영 교수님이 쓰신 이 교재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 교재에서는 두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우리가 송배전 파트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송배전 파트의 교재 중에서 송배전 기술 용어 해설집에서 열 문제가 나왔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제가 그래서 이 세 권의 기본서에다가 반드시 플러스해서 송배전 기술 용어 해설집을 공부하시라고 우리 강의 안에다 넣어놓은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아, 이런 특징적인 부분이 있구나. 어, 요거 가, 아, 반드시 같이 공부하셔야 되고요. 어, 기본서에서 오십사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기본서만 잘 하셔도 무조건 오십 점은 넘어갑니다. 자꾸 다른 걸 하기 때문에 오십 점이 안 넘어가는 거예요. 오십 점이 넘어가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이 완벽하게 어, 습득이 된 상태에서는요, 여기서 벗어난 거, 어, 그 외적인 거 한 십, 십 퍼센트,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 보완하시면 저는 무조건 합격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네 권의 기본서 플러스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어, 출간한 과년도 해설서가 있습니다. 왜 이걸 보라고 말씀드리냐면 기본서에서 벗어난 내용을 공부하고 싶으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자료를 찾으시려면요, 그 자료 찾다가 세월 다 갑니다. 며칠이 걸리고 몇 달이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고 우리가 출처를 명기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보시면 굉장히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만 하셔도 저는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봐요. 이것만 잘하셔도. 이것만 잘하셔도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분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거 외우는 것도요, 머리가 진짜, 어, 깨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외우면 잊어버리고 외우면 잊어버리고 계속 반복해. 그러다가 이걸 수십 번 반복하면 잠깐 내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남아있는 상태에서 잊어버리기 전에 시험장에서 쓰고서 나오면서 집에서 커피 한 잔 뭐 밥 먹고 그 다음날 일어나잖아요. 한 삼십 퍼센트가 까먹어져 있어요. 일주일 지나지 않습니까? 칠십 퍼센트가 날아갔어요. 한 두 달 쉬었다가 공부하잖아요. 내가 달달달 외웠던 거 처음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공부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외워야 되기 때문에. 자, 방향을 이렇게 기본서 중심으로 가셔라.
자, 그 다음에 기초이론도 많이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두 문제. 평균적으로 사 퍼센트니까 한 문제 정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제 매번 한 문제 정도씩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두 문제, 세 문제 나올 확률은 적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번에는 육 점 사 퍼센트니까 이제 두 문제가 나온 거 아닙니까? 어, 요 정도 수준으로 공부하셔야 되고요. 기술사 공부하시면서 뭐 이런 쪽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를 확실히 해야 된다라고 해서. 자, 이타아카데미 이 강의가 없어서 제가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이것도만 오십 강, 육십 강이 있고, 이것도 뭐 그 정도 되고, 이것도 뭐 육십, 칠십 강 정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이 안에 내용들이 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너무 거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마시고 필요한 것만 보시든지, 만약에 보시고 싶다고 하면 가볍게 보시고 중간에 이해가 안 가는 내용이 있으면 파고들지 마세요. 그게 시간 낭비입니다. 이해가 안 가는 것에서 넘어가세요. 우리가 기술사 공부할 때 이해가 안 가는 어려운 내용을 절대 안 써먹을 거거든요. 써먹을 일이 없습니다. 가볍게 쭉 빠지시고 공부하시다가 내가 어, 이 부분이 궁금해. 그럼 확인하는 차원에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이 부분을 확인 정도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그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 경향 분석 자료가 백삼십육 회도 있고 백삼십오 회도 있고 쭉 가서 뭐 백십칠 회도 있고 계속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거가, 어, 그 경향 분석한 것만 보셔도 방향을 충분히 잡으실 수가 있고 시간이 뭐 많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뭐 요즘에는 이제 여러 가지 영상 매체가 있다 보니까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뭐 일 분, 이 분, 삼 분 막 이것도 지겨워하시는데 쇼츠가 뭐 십 초, 이십 초 이 정도 보지 않습니까? 자, 기술사 공부는 그런 거에 익숙해지시면 그 도파민이 막 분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중독이 되면요, 기술사 공부 못 합니다. 기술사는요, 어, 순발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끈기로 하는 거거든요. 내가 끝까지 버티는 거, 끝까지 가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시간을 끈기를 가지고 투자하시면서 보시다가 보면은 거기에 일맥상통하는 얘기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본인의 전략이 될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